楽しい旅の時間をお過ごしください。
아, 이거야?
이게 자체부야.
끝!
모르겠다. 귀여워. 안녕하세요. 주키, 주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그 출연비 주는 거죠?
아, 아니 아니.
<laughs>
일단 여기서 사진 찍자. 다 같이 해서 이거 캡처하자. 어, 붙어 붙어 붙어.
아니 여기 얹힘 있어가지고.
귀여워. 어, 귀여워. 하나, 둘, 셋.
찰카. 찰카. 예. 로디.
짜원 유짝비가 나이 아니야? 아, 이름 아니야? 아, 몰라.
찾아올 거야. 내가 이 아니고 공공이 공공 다.
조심해야 돼.
오빠한테 하는 거 아닐까?
어.
야호. <laughs> 도착. 여기 보세요. 벌써 나왔네? 아, 뭐야.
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
설명하는 거 어, 이렇게 잘, 잘 기억하셨다가 꼭 지켜주세요.
내가 내가 스티커 가져왔거든?
최고!
이거 하루에 하나씩 다 끼시고 제가 버리고 갈 거니까 틈틈이 필요한
어, 하늘이 꽤 제일 못생겼다.
그니까. 뭐야, 이거 주전자야?
오, 돈이다, 돈. 부자가 돼. 어, 우리.
예쁘다.
야! 하고 싶은데. 이게 뭐, 뭐지? 할 수가 없어.
뭘?
뭐?
한국 문화 이렇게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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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화 팀. 야.
너티또이가 여기 사장님 딸이야. 그리고 올린 그걸로 온라인에서 시작하고 나 깜짝 놀랐어.
이거 봐봐, 저기다. 맛있겠다. 맛있겠지?
나, 나 물.
오.
ไปเกาหลีจังสี่หมื่น 내 머리 쌀로다.
오.
어머, 이거 하늘이가 아까 너무 뜨린 거 아니야?
왜 이렇게 애기야? 왜 이렇게 애기야?
Thank you. 짜오스냥. 아미노. 아미노. 까오피? 어? 니? 어? 어? 몇 살이야, 응? 달랑? 키우? 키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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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가보자고.
아니야. 아까까지 있었는데. 네. 형님 가는데 안 오네. 교육을 좀 해야겠다.
일 일차 끝.
끝.
차가 가겠지. 나 차를 타고 가면 추진력 있게 가겠지.
계좌미도 찍을까? 천안 E S.
일단은 그 서점 곧
언니 색깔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? 그치?
앉아도 안 되나? 안 앉아서 차가워.
아.
맛 신기하다.
너무 맛있다.
맛있다 진짜로.
아, 맛있겠구나. 근데 내가 백살 시켰으니까 이거 하나로.
예. 아,
짠짠짠짠. 같이 같이.
짠. 배드민턴?
뭔가 국대 느낌이 있어. 네? 어.
어.
물어봤어.
맞아 맞아 맞아.
근데 좀 예쁘다.
언니 근데 예쁘다니까 일어나.